제가 중고등학교 때 가장 많이 읽었던 책 베스트 3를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1위는 당연히 교과서와 문제집이겠죠. 하루에도 수도 없이 봤던 교과서와 문제집은 손에서 떠날 날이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중고등학교 때만큼 그렇게 많은 책들을 볼 날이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중고등학교 때는 교과서와 문제집이 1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3위를 먼저 말씀드리면 3위는 성경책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 소설, 시집, 수필, 만화책, 스포츠 매거진 등 다양한 책들을 참 골고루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미지 관리 때문에 성경책을 순위에 넣은 게 아니라 성경책처럼 매주 규칙적으로 봤던 책이 과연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 당연히 성경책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2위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 2위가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제가 성경책보다 더 많이 펼쳐봤던, 더 많이 봤던 책은 찬미 예수라는 찬양집입니다. 1990년대에 이제 교회마다 찬양팀이 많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때 교회에서 가장 많이 봤던 찬양집이 찬미 예수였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 찬미 예수 500과 찬미 예수 1000을 가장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교회에 모여서 자주 먹고 놀고 하면서 놀았는데, 특히 이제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하는 걸 참 재밌어 했습니다. 그리고 1번 곡부터 마지막 곡까지 우리 다 같이 불러보자 하면서 그렇게 찬양을 다 불러보는 것도 자주 이제 했었고, 그렇게 이렇게 몇 시간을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지치거나 질리는 것 없이 계속해서 찬양을 불렀으니까 성경책보다 찬양집을 더 많이 봤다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닐 겁니다. 찬미 예수에 수록된 곡들의 이 가사를 보면 성경 구절에서 많이 인용한 찬양들을 볼 수 있는데, 특히 시편은 그 자체가 노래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인용했죠. 조금 옛날 곡으로는 시편 8편, 18편, 19편, 23편, 40편, 62편 이 외에도 수많은 시편의 말씀으로 찬양을 만들었던 그런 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시편으로 만든 찬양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시편 외에도 성경의 말씀으로 만든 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의 말씀, 팔복 말씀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또 요한복음 14장 27절로 지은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또 고린도전서 13장으로 만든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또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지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또 이런 찬양들은 참 지금 불러도 제가 이것을 부른 지가 벌써 30년이 지났지만 그 오랜 시간이 지나서 지금 불러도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찬양들입니다. 자, 그리고 스바냐 3장 17절로 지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라는 찬양, 혹시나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면 제가 부를 뻔했는데 오늘 찬양대에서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찬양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아니었지만 이 곡과 가사가 너무 좋아서 찬양을 부를 때 절대 빠뜨리지 않는 곡이었고, 어른이 되어서도 지금도 종종 흥얼거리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어릴 때는 이 찬양이 그냥 좋았습니다. 곡이 좋고 가사가 좋으니까 그냥 좋았던 것 같은데, 이 말씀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이 찬양을 다시 되새겨 보니까 심판의 메시지로 가득한 이 선지서에서 이런 말씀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커서 스바냐서 전체를 흐름 속에서 이 찬양을 다시 보니까 이 부분에서 왜 이런 말씀이 나오지? 도대체 어떤 의도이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스바냐서가 시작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죠. 선지자에 대한 소개라든가 또 선지자가 받은 소명, 이스라엘의 죄, 이런 것에 대한 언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진멸시켜서 쓸어버리겠다, 이런 강력한 말씀으로 스바냐서가 시작되었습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의 죄악을 다 끄집어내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다고 외쳤고, 하나님은 이 등불을 들고서 예루살렘 골목골목을 샅샅이 뒤져서 죄인들을 다 찾아내서 그들을 벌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이 너무나도 가혹했기 때문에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았고 어느 곳에도 소망을 둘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 3장 9절부터 갑자기 회복과 치유에 대한 말씀이 시작됩니다. 너무나도 혹독한 진멸의 선포가 연거푸 선포되었기 때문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갑자기 등장하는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의 메시지가 조금 당황스럽게 다가옵니다. 특히 스바냐서의 절정이라고도 할 수 있는 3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진멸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너무나도 극과 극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는 여호와의 날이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시는 이 심판의 날이었는데, 이제 여호와의 날은 더 이상 진멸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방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진멸이 곧 구원이다. 이렇게 새로운 공식이 생겼는데 너무 급작스럽습니다. 스바냐서의 결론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8절 마지막 부분에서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열방을 향한 심판이 확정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9절과 10절에서는 갑자기 분위기가 전환되면서 하나님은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자, 여기에서 섬긴다는 말은 하나님께 제사와 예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10절에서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로 묘사가 되었던 이 구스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온 열방이 다 하나님을 경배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열방이 한 가지로 나를 섬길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한 가지라는 말을 직역하면 어깨와 어깨를 맞대고입니다. 그러니까 어깨와 어깨를 맞대고 나를 섬길 것이다, 예배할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열방이 어깨와 어깨를 맞대고 한 곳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술을 깨끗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우상을 찬양하던 열방의 이 더러운 입술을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도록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열방은 스스로 죄를 뉘우치고 또 스스로 회개하여서 진멸을 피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죠. 열방을 심판하신 후에 그들에게 회복을 시켜주셔서 그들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져올 변화는 세상이 더 이상 우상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인데, 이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11절에서 13절은 이스라엘이 변화되는 모습을 그립니다. 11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도 이스라엘이 회개했다, 이스라엘이 마음을 돌이켰다, 이렇게 말하지 않죠. 이스라엘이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사람들을 제거하셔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신 이유는 앗수르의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자신들의 힘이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힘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과 자기 주권대로 휘둘렀습니다. 이 교만함 때문에 앗수르는 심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는 이유도 이스라엘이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 교만한 자들을 모두 제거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자유를 주시는 겁니다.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말씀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예루살렘의 교만을 제거하실 것이고 예루살렘의 겸손한 사람들을 남겨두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서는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 곧 이 겸손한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한다라는 말을 직역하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피신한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 피한다라는 말은 상당히 자주 등장하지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피한다라는 말은 스바냐서에만 등장합니다. 자, 바로 이 부분에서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을 말해줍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세상의 힘이나 아니면 다른 무엇이나 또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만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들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이름은 그 어디에도 내세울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미약하지만 세상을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또 세상을 회복하기도 하시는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 있는 유일한 이름이라는 사실을 알고서 하나님의 이름만 믿고 의지하는 사람, 나의 낮음을 알고 하나님의 이 높음을 아는 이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13절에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인 이 겸손한 사람은 악을 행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혀를 간사하게 놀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겸손한 사람들은 진실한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이름만 믿고 의지하게 해주는 힘이 이 진실함이라는 것을 깨닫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있는 이 교만을 제거하셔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피하게 하셔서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이 말씀을 들은 이 겸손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노래하라고 말씀합니다. 14절에는 노래하라, 기쁘게 부르라, 전심으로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예루살렘에 상당히 큰 기쁨이 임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15절과 16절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죄와 원수를 제거해 주시고 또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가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라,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죠. 우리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니라. 스바냐 3장 17절 말씀은 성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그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표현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말씀의 이 표현이지만 이 스바냐서의 전체 맥락에서 본다면 이 말씀은 상당히 이질적으로 다가옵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어서 모든 것이 끊어진 것만 같은 이 진멸과 파괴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에서 갑자기 그의 백성들을 향한 사랑과 기쁨의 말씀으로 전환되었으니까 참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감정에는 기복이 있어서 좋은 때가 있으면 나쁠 때가 있고, 또 감정의 폭이 상당히 클 때가 있으면 또 적을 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감정의 기복이 큰 사람들, 또 감정의 폭이 상당히 넓은 사람들을 보면 우리 마음 속에 뭔가 조금은 불편하고 좀 불안하고 뭔가 괜히 눈치가 보이고 그런 마음이 들 겁니다. 감정의 폭이 큰 사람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실 겁니다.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본 모습인가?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이 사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인지 저런 모습인지 헷갈린다. 이런 생각들을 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스바냐서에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신가? 회복하시는 분이신가? 하나님은 진멸하시는 분이신가? 사랑하시는 분이신가? 심판하고 진멸하시는 하나님이 좋은 분이 맞는가? 아니면 회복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좋은 분이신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고 또 진멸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이고, 또 죄인을 회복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이처럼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바냐서를 계속해서 읽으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라면 심판과 진멸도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하시지 않는다면 심판하시지도 않는다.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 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모든 것을 진멸하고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날이 곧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구원의 날이다. 이 공식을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마음의 본질이 사랑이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는 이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기 때문입니다.
진멸이 곧 구원이라는 말을 알겠는데 하나님의 진멸하는 심판도 사랑이라는 사실이 과연 우리 마음에 얼마나 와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너무나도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온 삶의 고난과 어려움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형통으로 이끄시는 과정이라고 받아들이는 것. 내가 정말 깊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그래도 한참 지나 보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아, 그 고난, 그 일들, 그 어려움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지, 이런 생각 지나 보면 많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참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데 이 길을 한 발자국 움직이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힘이 든대, 이 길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나에게 주신 가장 좋은 길이다, 가장 완전한 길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옮겨가는 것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바냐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과 평안, 또 어려움과 기쁨이 하루에도 수도 없이 교차할 때 우리가 가장 크게 느끼는 감정은 두려움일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지금 내 자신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큰 마음이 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5절과 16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하셨고, 17절에서는 왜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첫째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있는 모든 죄와 악인을 제거하실 것이고 이스라엘 한가운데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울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계셨을 때 이스라엘이 두려워했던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보고 벌벌 떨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대장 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계실 때 언제나 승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곁에 계시고 내 인생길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나의 고난까지도 함께 짊어지시는 이 하나님을 이 마음에 모시고 계신다면, 그 하나님께서 나의 가운데 계신다면 어떤 일이 다가와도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 둘째로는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스바냐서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는 것, 이것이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백성들 가운데 있는 죄를 제거하시는 것, 그래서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 이것이 목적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구원자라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에서 전능자라는 것은 용사를 의미하는 단어로서 전쟁의 영웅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수많은 전쟁 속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용사, 이 하나님께서 이 승리의 용사로서 이스라엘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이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세상은 행운이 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회가 찾아오기를 바라고 또 일확천금이 떨어지는 것을 소망할 겁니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당장 죽을 것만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를 승리로 이끄시는 이 구원의 용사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어떠한 고난과 위기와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영웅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 셋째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스바냐 3장 17절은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노래하며 기뻐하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겸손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죄와 세상의 권력과 또 악한 사람들 때문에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겸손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셨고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즐거워하셨고 겸손한 자들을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운 노래를 부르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잠잠히 사랑한다는 말은 상당히 서정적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참 포근하고 따뜻한 사랑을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의지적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잠잠히 사랑한다는 말을 직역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 안에서 침묵하신다입니다. 자신의 사랑 안에서 침묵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겸손한 사람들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죄를 조용히 덮어주신다. 그것을 넘어가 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죄가 명백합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진멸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셨지만 여전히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이상 죄를 묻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용서하실 수 없는 이 공의의 하나님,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덮어주신다는 것. 그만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매우 의지적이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말씀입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인데 그런 우리를 보실 때마다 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운 노래를 부르시고 이기지 못하는 기쁨을 표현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찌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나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셔서 춤추고 노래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에 우리를 맞이해 주시려고 천국 문 앞까지 달려와 주셔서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기쁜 노래를 부르시면서 우리를 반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기 때문에 어떤 학자는 스바냐 3장 17절을 구약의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표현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셔서 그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영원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체험한 사람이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더 큰 사랑을 베푸시고 그 사람을 더욱 기뻐하신다는 것이 스바냐서가 보여주는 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영웅이 되어 주시니 우리는 어떤 고난 앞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공의를 행하는 겸손한 사람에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18절에서 20절에서 보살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의 슬픔을 모두 없애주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벌하고 너희가 찬송과 영광을 받게 하고 너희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비록 심판받는 존재가 될지라도 너희의 운명을 바꿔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진멸하는 선포가 시작될 때는 아무런 기대와 소망을 할 수가 없었지만 이제는 영원한 소망과 위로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인류는 세상의 마지막 날인 여호와의 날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을 생각하면 언제나 두려움이 찾아오게 될 것이고 우리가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항상 고민하게 되겠죠. 하지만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마지막 날이 임박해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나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이시기 때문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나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참된 회복과 치유를 경험한 여호와의 날이 오기를 갈망하면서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이 스바냐서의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 가득하게 품고서 오늘을 살아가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겸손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